경량 백패킹을 위한 준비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케일사의 30리터 가방 마리, 이번에 구매했어요. 와, 이거 살려고 몇 달을 기다렸는데 드디어 구매했습니다. 경량 가방, 그리고 의자, 그리고 밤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 바람막이 하나 들고 갑니다. 바람막이, 그리고 솜침낭, 테이블, 접이식 테이블, 스틱, 텐트 폴 때 먹을거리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로제 가락떡볶이 저녁에 먹을 거예요. 이거는 행동식 에너지바, 그리고 또 간식으로 먹을 꼬북칩, 내일 아침에 먹을 햇반, 그리고 여기는 핑크 레모네이드, 그리고 날찜 1리터 물통, 그리고 얼음 채운 얼음 텀블러, 이 컵도 들고 와야죠. 그리고 여기는 트렌지아 스타일 반합, 여기를 열어보면 수저, 그리고 파이어 스틱, 불 피울 때 쓰는 파이어 스틱, 그리고 라면. 이거 햇반이랑 같이 아침에 먹을 거예요. 아침에는 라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데크에 쓸 데크팩, 마지막으로 텐트, 저기는 발포 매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들어갈 게 침낭. 침낭은 맨 아래 제일 밑에 넣습니다. 그때 짧았죠, 가방이. 그 다음에 텐트. 텐트는 이게 어차피 쭈그러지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대충 말아서 돌돌돌 말아서 넣겠습니다. 침낭이랑 텐트랑 넣으니까 벌써 반이 찼네요. 이거는 그라운드 시트, 그라운드 시트까지 넣고, 자, 그 다음에 넣을 거는, 자, 의자 넣을까요? 의자. 자, 의자까지 넣었습니다. 의자까지 넣었고, <clears throat> 이제 텐트 폴대를 넣고, 랜턴 걸이, 텐트 폴대, 랜턴 걸이 넣고, 그 다음에 자, 물통 넣고, 자, 날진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안에 넣을게요. 의자를 나중에 넣을게요. 그 다음에 테이블을 넣고, 그러면 사이즈에 넣을까? 테이블은 이렇게 해서 넣을게요. 반으로. 그리고 먹을 거. 장점이 이게 지퍼를 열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이거는 자, 랜턴도 요 안에 넣겠습니다. 담고 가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리고 꼬북치 넣고, 자, 로제 떡볶이.
자, 이렇게 준비해 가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보조 배터리는 여기 주머니에 이것도 같이 에너지바까지 자, 알뜰하게 들어갑니다. 사이즈 커요, 생각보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물티슈까지 넣고 이거를 여기 넣어도 되겠는데? 자, 의자를 앞에 놓을게요, 정면에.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의자까지 넣고 돌돌 말아서 마지막으로 이거 발포 매트 얹으면 끝납니다. 이렇게. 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무게는 9.8. 자, 9.8kg 패킹 완료했습니다.